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8월 7일 현재 대전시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탑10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25년도 8엑스타일 33평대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8월 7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10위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유성구 원신흥동의 갑천1 트리플시티 힐스테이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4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평균 7억 2,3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3년도에는 7억 5천대, 24년도에는 7억 4천대를 보이면서 24년도 대비 25년도는 2.3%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8개 동 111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0층까지 있습니다. 2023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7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9위 알아보겠습니다. 9위는 서구 탄방동의 e편한세상둔산 2단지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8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평균 7억 3,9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7억 5천 대비보다는 1.75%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8억 5천대, 21년도에는 9억 4천대까지 상승을 하면서 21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22년도 7억 3천대, 23년도 7억 1천만 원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25년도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e편한세상 둔산으로 해서 1단지하고 2단지 총 10개 동이 있는데 5개 동씩 나눠져 있습니다. 총 10개 동 중에 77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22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2020년도 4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3대가 되겠습니다. 2단지 같은 경우는 106동부터 110동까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8위 알아보겠습니다. 8위는 유성구 상대동의 대전 아이파크시티 1단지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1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7억 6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7억 7천 대비보다는 1.14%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23년도는 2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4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3개 동 1254세대이며 최고 34층까지 있습니다. 2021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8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서구 탄방동의 e편한세상 둔산 1단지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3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평균 7억 8,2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7억 5,900 대비보다는 2.92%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e편한세상 둔산으로서 1단지, 2단지 같이 묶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총 10개 동 776세대이며 최고 22층까지 있습니다. 2020년도 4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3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유성구 봉명동의 베르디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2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8억 1,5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8억 3천 대비보다는 1.85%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0년도는 7억 7천대, 21년도는 9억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균 매매 금액이 거의 1억 2천 정도, 1억 2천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8억대, 23년도에는 7억 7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25년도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6개 동 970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014년도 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유성구 상대동의 대전 아이파크시티 2단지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7건 거래되고 있는데 평균 8억 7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8억 5,700 대비보다는 1.97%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10억 8천대를 보였으며 23년도 8억 7천대를 보이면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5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2개 동 1306세대이며 최고 35층까지 있습니다. 2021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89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유성구 가정동의 도룡포레미소지움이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 2건 거래되고 있는데 평균 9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9억 2천 대비보다는 1.75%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21년도에도 두 건이 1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7억대, 23년도 8억 9천대를 보이면서 22년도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보이다가 2년 연속 상승했는데 25년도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7개 동 232세대이며 최고 12층까지 있습니다. 2020년도 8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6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유성구 도룡동의 도룡 SK뷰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12건 거래되고 있는데 평균 10억 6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0억 4천 대비보다는 1.08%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0년도에는 11억 6천대를 보였으며 21년도에는 13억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 11억 3천대, 23년도 9억 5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8개 동 383세대이며 최고 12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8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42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서구 둔산동의 크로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두 건 거래되고 있는데 평균 10억 7,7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24년도 9억 9,700 대비보다는 8.07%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9건 거래가 8억 2천대, 21년도에는 5건이 10억 2천대까지 상승했는데 22년도하고 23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20개 동 1632세대이며 최고 15층까지 있습니다. 1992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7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유성구 도룡동의 스마트시티 2단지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두 건 거래되고 있는데 평균 12억 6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2억 6,500보다는 0.4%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10억 3천대, 21년도에는 두 건 거래가 12억 2천대까지 상승했는데 22년도 11억 4천대, 23년도 10억 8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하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25년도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3개 동 357세대이며 최고 39층까지 있습니다. 2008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2.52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대전시 아파트 가장 비싼 아파트 탑10을 보면 24년도 대비 25년도 상승률을 보면 4개 단지에서는 이렇게 상승, 전년 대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6개 단지에서는 전년 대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4년도 대비 25년도에 하락하는 단지가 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고가를 보면 21년도에 최고가들이 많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다가 25년도 하락하는 이런 단지들이 눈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